안녕하세요. 태백시 청소년 아나운서 김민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십일월 두 번째 태백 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태백시가 겨울철 시민 안전 확보를 위해 동절기 도로 제설 종합대책을 수립하고 십일월 일일부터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재난대응체제에 돌입합니다. 시는 제설 효율을 높이기 위해 장비를 추가 임차하고 전문 제설 인력 서른여덟 명을 중심으로 단계별 대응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또한 결빙 및 블랙아이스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자동 염수 분사장치, 도로 열선, 지피에스 등을 활용해 스마트 제설 인프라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태백시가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십일월 이십팔일 호두까기 인형 발레 공연을 선보입니다. 이번 공연은 와이지 발레단의 대표 레퍼토리로 실감나는 탭댄스와 화려한 비보잉이 결합된 장면은 기존 호두까기 인형과 차별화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밤 소녀 클라라가 호두까기 인형과 함께 떠나는 환상적인 모험을 그린 작품으로 무용수 삼십여 명이 화려한 무대를 꾸밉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태백시가 십일월 칠일부터 십사일까지 고원체육관과 태백호텔 일원에서 제이십 회 국무총리배 세계바둑 선수권 대회를 개최합니다. 올해 대회에는 세계 오십삼 개국에서 약 사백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하며 대회 기간 동안 바둑인뿐 아니라 시민과 관광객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부대 행사도 마련됩니다. 특히 대회 마지막 날인 십사일에는 국외 선수단이 태백의 대표 관광지인 통리 탄탄파크를 방문해 미디어 아트, 슈팅게임, 에이알, 포토존 등의 프로그램을 체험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태백시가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걷기 지도자 양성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이론과 실습을 병행한 총 열여섯 시간 과정으로 올바른 보행 자세 교정, 부상 예방 및 응급처치 등의 내용을 다루며 자격증 발급을 희망하는 경우 걷기 지도자 이 급 자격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참가 신청은 태백시민 누구나 십일월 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보건소를 방문하거나 네이버 폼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태백시가 삼육오 세이프타운 방문객을 대상으로 설해 마그넷 증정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설해 마그넷 이벤트는 삼육오 세이프타운 자유이용권 이용객 중 월 오십 명씩 선착순으로 한정판 설해 마그넷과 폭설 시 행동요령 안내카드를 증정합니다. 참여 방법은 개인 인스타그램에 인증사진 및 해시태그를 게시한 뒤 삼육오 세이프타운 계정을 팔로우하면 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태백시 시설관리공단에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맞아 수험생을 위한 특별 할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십일월 십삼일부터 삼십일까지 약 이 주간 공단이 운영하는 작은 영화관, 국민체육센터, 근로자 종합복지관, 고원 힐링 캠핑장 등 네 개 시설에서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수험표를 지참해 현장 결제 시 즉시 할인받을 수 있으며 할인율은 시설별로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입니다. 이벤트 관련 자세한 내용은 에스엔에스 또는 태백시 시설관리공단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께 항지초등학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이일 이천이십오 항지펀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교직원과 학부모회가 함께 준비한 축제로 전시마당, 체험마당, 놀이마당, 먹거리마당, 공연 장기자랑, 미니운동회 등 다채롭게 구성되었습니다. 학생들과 학부모님이 직접 참여해 준비한 덕분에 모두가 즐겁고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태백 주간 뉴스를 전해드린 김민서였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요즘 건강 조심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